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이렇게 우리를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앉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귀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시고 또 이 혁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통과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외로움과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기 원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함으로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거룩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이렇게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시작합니다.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시편 25편입니다. 시 25편입니다. 시 25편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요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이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이 시 25편은요, 이 모범이 될 만한 기도의 전형이에요. 다윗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기도해야지 하면서 이게 써놓고 읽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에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함께 하십니다. 기도를 이끄세요. 우리의 기도를 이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그 기도 응답은요, 하늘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으로 다가오는 거, 확신으로. 어느 때는요, 성경 말씀이 떠올라요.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죠. 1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시작한 기도가요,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요? 이스라엘을 위한 기도로 끝나요. 오늘 그 본문을 통해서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시는지 볼게요. 그래서 기도가 얼마나 유익하고 위대한 일인지 보는 시간을 갖겠어요. 1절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를 시작해요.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당연한 말이지만요, 기도는 대성 없이 하는 게 아니죠. 신세한탄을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또 여기 보면 우러러 본다고 하잖아요. 우러러 본다는 것의 원어는 뭐냐면 들어올리는 거예요. 들어올리는 거. 기도를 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나의 영혼이요. 나의 영혼이 우러러 본다고 하잖아요. 나의 영혼, 나의 온 존재를 하나님께 들어올리는 제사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시간이에요. 또 기도는요, 여기 보면 원수도 나오고 문제도 있고 그래요. 수많은 문제와 공격 가운데 나의 방법으로 대응하지 않고 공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의탁하는 겸손한 행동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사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죽이려는 그 억울함 가운데서도요, 악을 악으로 대응하지 않았어요. 악을 악으로 대응하면요, 똑같은 사람 되는 거예요. 또 어떻게 돼요? 복수가 복수를 낳죠. 예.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기도로 함으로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아뢰고요, 의탁하는 거예요. 부탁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선하시니까요. 공의로우시니까요. 2절이에요. 2절 볼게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의지한대요. 나를 부끄럽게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을 향한 분노와 복수심을요, 잔잔케 해주세요.
세상에서 이유가 어떻든 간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보다 힘든 일은 없어요. 굉장한 스트레스예요. 하지만 기도하면요, 마음 가운데 평화가 찾아와요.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이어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어요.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할렐루야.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확신으로 다가온 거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거예요. 이 확신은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바꾸시는 하나님이에요. 다윗이 당했던 억울함과 복수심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는지 오늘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이렇게 복수심 변해서 평안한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인간의 악을 오히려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창세기 주제와 같은 고백이 있잖아요. 요셉의 고백이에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이에요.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고 합니다. 이 3절에서 다윗의 문제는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락돼요. 그죠? 4절에서 기도는요, 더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요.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마음 가운데 그 원수를 향한 복수심 때문에 기도했는데 그게 해결이 됐어요. 그것에 그치지 않아요. 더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4절이죠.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셔서. 다윗은요, 이 도, 하나님의 길을 구해요. 이 도로 번역한 데레크는 넓은 의미의 길이에요. 여기 길이 길에서 두 개가 있어요. 넓은 의미의 길이에요. 그래서 넓은 의미의 방식 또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에 나오는 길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좁은 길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죠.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넓은 길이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시는 건, 나중에 나오는 거는 뭐냐면 구체적으로 좁은 의미의 길이에요. 인생은요, 길을 가는 여정이에요. 선택의 연속입니다. 어디로 가야 하겠다는 큰 길이 있어요. 그죠? 예? 넓은 길, 큰 길이 있어요. 또 큰 길에 따른 구체적이고 작은 길이 있어요. 우리는 그 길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119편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직 주의 말씀이 내 길에 빛이고 내 발의 등이라는 거예요. 같은 맥락이죠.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의 큰 길과 작은 길에 빛이 됩니다. 아멘. 5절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다윗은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길이 옳고 형통한 길임을 인정하는 기도예요.
이 고백은요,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인정하고 어디든지 따르겠다는 의지죠. 다음 6절 7절이에요. 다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다윗은요, 지금까지 자신과 함께한 한없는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에 감사를 드려요. 그러면서 자신의 허물과 부족함을 인정을 해요. 나는 허물 많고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하나님의 선하심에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과거 <laughs> 잘못한 게 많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기까지 우리를 보호하셨고 인도하셨어요. 인정은 해요. 그죠? 우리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에 맡기는 거예요. 다윗과 같이 여러분의 삶을요, 선하신 주님께 맡기고 큰 길과 작은 길로 인도하시는 대로 따르십시오. 이제 다음 부분을 보겠는데요. 8절에서 15절이에요. 이 부분은요, 기도가 더 차원이 높아져요. 확신의 노래가 된 부분이에요. 기도가 뭐가 됐다고요? 확신의 노래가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요, 세상의 노래와 그래서 다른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변하지 않는 진리가 찬송이 되고 찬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이에요, 위로와 힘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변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어서 다 같이 우리 8절부터 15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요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이 부분의 중심 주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흔들리지 않은 언약과 길과 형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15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경외한다는 것은 뭐냐면 종의 눈이 항상 주인을 주시하시듯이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시편에 그러잖아요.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예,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다음 부분이에요. 이렇게 찬양의 확신만 있으면 좋으련만 다시 고난이 찾아왔어요. 현실의 고통이 찾아왔어요. 다윗은요, 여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 외롭고 괴롭다고 해요. 근심이 많다고 합니다. 자신을 대적하고 미워하는 원수가 또 많다고 합니다. 늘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좋으련만 선하신 하나님이 왜 이런 고통을 허락하실까요? 22절에 그것에 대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25편을 보면 다윗의 개인적인 기도가 마지막에 이스라엘을 향한 기도가 되었어요. 그죠? 그것이 이유를 말해줘요. 이렇게 되어 있죠. 마지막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이여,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여러분, 외로움을 겪은 사람이 다른 사람의 외로움을 압니다. 그 고통을 겪은 사람이 같은 고통을 겪는 사람의 고통을 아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이 고통은요, 다른 사람 향한 부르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찬송가가 생각이 났어요. 저 장미꽃 위에 있는 이슬이죠. 이 찬송가는 장미꽃 위에 있는 이슬처럼 아름답게 시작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저 장미꽃 위에 있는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지금이 그때요. <laughs> 귀에 은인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2절은 이래요. 그 청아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3절에서 좀 달라져요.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오늘 25편의 기도를 보면요, 이 기도 속에 신앙의 깊이가 보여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시고요, 나를 넘어 그 온전한 부르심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고난을 허락하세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알라는 거예요. 그들을 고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끝에 고난이 있어요. 근데 그 고난은요, 더 삶의 깊이로 인도하는, 더 높은 차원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나를 넘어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또 세상을 고치는 데 쓰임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시고, 또 이 나라와 또 고통받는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사는 거룩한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가족들이 잘되고 형통한 인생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혁신 우리 교회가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는 거룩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